안녕하십니까, 아레테입니다. 음, 제가 지금 아레테라고 소개드리는 이유는 유튜브 채널명과 저의 예전, 예전부터 사용하던 블로그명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예전부터 사용하던 아레테라는 채널명을 음, 이, 예명을 어, 채널명으로 사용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아레테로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공유할 내용은 지난번에 엘비세미콘이 최근에 잠정실적 공시를 했고, 그리고 이에 따라 주담님과의 주담통화를 진행하였기에 이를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엘비세미콘의 잠정실적을 보겠습니다. 엘비세미콘 잠정실적은 대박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컨센서스를 기준으로 십 퍼센트 정도를 두고 어닝 서프라이즈, 쇼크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백육십억에서 백육십이억 정도를 컨센서스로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비세미콘의 잠정 실적을 봤을 때 구백, 백구십팔억, 거진 이백억 가까이를 내면서 정말 대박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고요. 매출 역시도 약간 하회하긴 하지만 이 정도는 쇼크라고 보기 어렵고 딱 부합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어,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함과 동시에 아직 성수기가 오지 않았음에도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어, 대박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고 있는 행보는 음, 정말 좋은 어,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적으로 매출액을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 십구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고요. 영업이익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습니다. 전기 대비해서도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요. 하반기에도 폴더블과 아이폰에 대한 이벤트라든지 아니면은 전체적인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모바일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자체가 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는 좀 회복하는 흐름으로 가지 않겠는가, 적어도 한 삼 분기에서 사 분기에서는 이제 좀 어, 바닥을 찍고 올라가진 않겠는가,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하반기에는 좀 회복하는 보-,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전반적으로 플랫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전년 대비했을 때 어, 그러한 전망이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엘비세미콘의 하반기 실적은 지금보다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렇게 봤을 때 개인적으로 한 육백억 넘어서까지도 실적이 충분히 찍힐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에 대해서, 음, 하반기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주담님과 통화를 어, 해봤습니다.
자, 우선 실적에 관한 것들입니다. 이십육일날 주담 통화를 진행했는데요. 실적이 잘 나온 부분은 우선 환율 효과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물론 일 분기에도 환율 효과는 정말, 음, 좀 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환율 효과는 계속 고환율 강, 그 기조가 유지가 되, 되지 다는 기조 하에 지속적으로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번에 어, 엘비세미콘 주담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전체적인 물동량, 특히 스마트폰 관련돼서는 에이피랑 뭐 이런 쪽에 어, 물동량이 시장 상황과는 좀 괴리가 좀 있었다. 회사는 계속 잘 나가고 있었다. 이것이 아마 호실적의 원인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익이 좀 잘 나온 부분, 특히 이익 부분에서 좀 두드러진 것은 테스트 비중이 좀 증가를 했고 이게 또 큐가 계속 증가를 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또 하나, 어, 조금 특징적으로 알 수 있었던 부분은, 어, 대표님이 새로 변경이 되시면서 김남석 대표님으로 변경이 되시면서 이 대표님이 수익성 부진한 사업에 대해선 원가 혁신을 조금 적극적으로 하셨고 전체적인 회사 영역에서도 원가 혁신을 계속, 어, 이뤘기 때문에 수익성 개선을, 어, 많이 대표님이 노력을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신사업 기준, 신사업의 경우에는 어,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포션이 그렇게 크게, 매출 비중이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요 먹는 파이가 커졌기 때문에 절대적인 물량에서 같이 동반돼서 늘어났다. 아마 연간 기준으로는 분명히 포션이 커지겠지만 지금까지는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동률은 역시나 한 칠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요. 신사업 쪽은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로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향후 하반기 실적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그렇고, 어, 기관분들도 그렇고 상저하고를 예상을 하고 있죠. 왜냐면 이 회사 자체가, 어, 상저하고의 그래프를 항상 보이다 보니 산업 자체도 그렇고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삼 큐에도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야 하는데 전반적인 시장도 그렇고, 어, 하반기도 좀 보수적으로 회사에서는 이제 낙관적으로 계속해서 좀 부풀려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아니면 좀 더 보수적으로, 어, 투자자들 분들에게 좀 안전한, 어, 가이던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과연 삼 큐의 성수기 효과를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지는 회사에서도 되게 관심을 갖고 보수적으로 지켜보고 있다고 합니다. 리커버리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지에 대해서 좀 더 세분화해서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반기에는 내부적인 노력, 그리고 성수기 효과, 리커버리 관점을 주력해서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보고 있고, 어, 상반기 역시도 서플라이 체인상에 따라 실적이 달랐기 때문에, 어, 우리 역시도 어떻게 될지는 좀 다가와서 봐야지 좀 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환율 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실적 기준에 대해서는 약간의 부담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고 아, 앞으로의, 앞으로의 한 반년 정도로 봤을 때 강달러 기조가 유지될 것 같아서 그렇게까지 리스크 요소나 아니면 뭐 실적에 부담되는 요소, 전분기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잘 나와야 돼 라고 하는 부담 요소로까지는 어, 미치지 않는다. 강달러는 올해 기조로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리스크를 하나 뽑자면 작년에는 foundry shortage가 리스크였고요. 올해는 세트 공급 과잉, 아무래도 이건 너무 유명한, 어, 다 알려져 있는 리스크긴 하죠. 세트 고입, 공급 과잉이, 어, 문제라고 하셨습니다. 시장 상황의 이제 리스크라고 하는 것이죠. 반기 보고서는 아마 팔월 십육일 정도에 아마 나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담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후에 김남석 새로운 대표님의, 어, 인터뷰 기사를 한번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잘하는 사업 영역은 확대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신규 사업도 덧붙여서 이천이십칠 년 매출 일조 클럽에 달성을 하는 게 목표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사실, 어, 신사업과 기존 사업의 믹스 개선을 통해서 이익률이 계속 늘어나서 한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한 십이 퍼센트 정도만 가도 매출이 일억일 경우에는, 일, 일조일 경우에는 지금보다 훨씬, 어, 미친 실적을 더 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지금의, 어, 시가총액과, 어, 이 괴리 요소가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부분은 엘비세미콘에 대한 리포트를 신한금융투자에서 지속적으로 발간을 해주시고 있는데 최근 업데이트된 최근 리포트입니다. 어, 기존 컨센서스를 상회한 영업이익을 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는 주요 제품의 수요가 확대가 됐고 환율 효과에 기인했기 때문이다 라고 기술을 해주셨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어, 설비 투자했던 물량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으로 찍힐 것이고요. 작년에 했던 것도 하반기부터 가동이 될 거기 때문에 아마 재작년 물량은 완전한 온기로 반영이 될 것이고 작년 투자 물량은 하반기부터 해서 내년부터는 온기로 찍힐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다변화, 또 non DDI 사업에 대해 점차적으로 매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아이티 수요가 회복이 될 시에, 내년에 회복이 될 시에 더욱 실적 성장이 가속화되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심리가 돌아서게 되면 사실 주식시장은 코스톨라니에 따르면 주식시장은 돈과 심리의 요소로 움직입니다. 어, 돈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반전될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지만 아이티 수요가 바닥을 한번 찍고 나서 심리가 돌아서게 되면 실적 성장과 별개로 주가의 상승은 이루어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주가 상승을 좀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이 신한금투에서는 올해 이익을 칠백억 가까이 지금 세전 영업이익을 뭐 칠백칠십억을 잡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조금 세게 부르지 않나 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어, 역대 최고, 분기 최고 실적 기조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엘비세미콘이 잘 헤쳐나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엘비세미콘이라는 기업을 지금 일 년째, 어, 일 년 넘게, 어, 동행을 하면서 추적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지속적으로 재무적인 안정성이나 뭐 실적의 성장, 이익, 활동성 면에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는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 매력적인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엘비세미콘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